The crab that grows food, the yeti crab입니다. 자, 음식을 재배하는 게. 그래서 yeti crab이다 이 말이지. 자, many of us take it for granted that only human farm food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take A for granted라고 A를 당연하게 여기라는 말이 말이고요. 여기서 it은 가주어로 봐주시면 되고 that절을 진주어로 봐주시면 됩니다. 완전한 문장을 이끌어서 명접 that이 사용이 되었어요. 그치? 자, 그래서 우리 좀 많은 사람들은 오직 인간만이 음식을 어, 재배한다, 재배한다는 사실을 당연하게 받아들인다. However, 하지만 a recently discovered deep sea crab species called the Yeti challenges that notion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에 발견된 어, 심해게 종이 예티라고 불리는 심해에 사는 어, 어떤 한 개의 종이 어, 그 개념에 반박을 했다. 혹은 도전을 했다. 여기서 말하는 that notion은 지칭 나올 수 있겠죠? 알아주시고. 자, Yeti crabs live two thousand meters uh, below the surface of the, uh, of the ocean, deep down on sulfur-rich thermal vents that spew uh, water as hot as three hundred eighty Celsius degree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예티 게는 있잖아. 예티게는 바다 표면에 이천 미터 정도 아래에서 산대. 여기는 한 번 더 부연 설명을 하는 거야. 이천 미터. 수면 아래 이천, 이천 미터 정도에 되는 곳은 있잖아. 자, sulfur라고 하면은 뭐예요? 황이죠, 황. 어, 그래서 여기는 유황을 말해요. 자, 그래서 유황이 굉장히 풍부한. 자, thermometer라고 하면 온도계인 거 알지? 그래서 thermal이라고 하면 온도란 뜻이거든. 온도의라는 말이야. 그래서 vent라고 하면은 어떤 분출구를 말을 해요. 그래서 유황이 굉장히 풍부한 그러한 열 분출구 아래 그, 그 열 분출구 아주 밑, 아, 그 깊은 아래쪽에서 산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분출구는 있잖아. 삼백팔십 도 정도 돼, 정도 뜨거운 물을 분출을 한다 이 말이지. 그치? 음. 이제 빼고 보시면 보여주면 될 거고요. 자, 다음. In such harsh environment. 자, 그렇게 가혹한 상황에서, 혹독한 상황에서, 혹독한 환경에서 they survive by growing bacteria on their hairy claws, which constitute their main food resource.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들은 있잖아. 털이 많은 발, 앞발이라고 해야 되나? 집게 그 발톱을 말하는 보통 그 앞에 털이 많은 그 집게 왕발로 어, 박테리아를 기름으로써 재배함으로써 살아남고 있다 이 말이야. 그런데 그거는 그들의 주된 식자재 원료를 구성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there's no light down there, so photosynthesis is impossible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 그곳 그렇게 깊은 아래에는 빛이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광합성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되시죠? In, since, uh, instead, 대신에 있잖아. The bacteria rely on what's known as chemosynthesis. 화학 광합성, 그러니까 화학합성이라고 생각하면 광합성에서 광이 빛광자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화학으로 합성을 한다 이거지. 자, 그래서 대신에 있잖아. 그 박테리아는 화학합성으로 알려진 것, 주어 없다이, 불완전하다의 어, 을에 의존하고 산다 이 말이지. 뭘 사용해서? 그 주변에 물로부터 산소를 사용하고 그리고 있잖아. 그 분출구로, 분출구로부터 메탄가스나, 아니, 메탄이나 아니면은 sulfide, 그 유황, 그치? 뭐 황을 황화물을 사용함으로써. 그죠? 그 using에 대한 목적어가 세 개예요. Oxygen, methane, sulfur. 오케이? 그래서 the crabs often wave their hairy claws near the vent. 자, 그래서 그 개들은 있잖아. 종종 그 분출구 근처에서 그들의 털 많은 집게발을 흔든다. Allowing the bacteria on the hair to have better access to oxygen, methane, or sulfide to grow better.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clears throat> 털에 붙어 있는 박테리아들이 더 잘 자라기 위해서, 이겠죠? 어, 산소, 메탄, 그리고 <laughs> 황화물에 더 나은 접근을 가지도록 하면서. 그쵸? 오형식이야, 전체적으로. 이렇게 allow 이거 분사구문이 아닐 거고. 그치? 그래서 오씨에 풀어서 여기만 좀 조심을 해주세요. 자, which is definitely a cool way of farming in the deep. 자, 그래서 그런데 그거는 있잖아. 심해에서 농작을 하는 확실히 농, 어, 심해에서 농작을, 그러니까 농사를 짓기에는 정말 어, 멋진 방식이 틀림없다 정도로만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despite the relatively recent appearance of modern humans on Earth. 마지막에 정리야. 그치? 자, 그래서 지구의 현대 문명, 아, 현대 인간들의 비교적 최근의 등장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서 지금 동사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 although 쓰면 안 돼요. 그치? 문장으로 만약에 although로 써봐, 한번. 해볼래? Although modern humans on Earth relatively recently appeared. 그치? 그렇게 appeared로 해버리는. 그치? 그러면은 although나 though나 even though로 써도 되는 거지. 그치? 그게 아니니까 despite 아니면 in spite of를 써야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we are led to believe that 우리는 that절이라 믿도록 유도되었다. We dominate the natural world and that we are the superior life form. 우리가 자연 세계를 지배를 하고 있으며 우리가 어, 우월한 어, 생명체의 형태다라고요. 어, 믿도록 이끌어졌어요. 그래서 a closer look at microorganisms, however, demonstrates that plants and animals have adapted to their environment far better than we have, and in ways that we cannot even imagine 이라고 나와 있어. 자, 하지만 미생물 유기체, 그냥 미생물 하면 되겠다. 자, 미생물들을 좀 더 가까이서 살펴보는 것은 that절을 보여준다 이 말이야. 그치? 자, 뭐를 보여주냐면, 아, 식물과 동물들이 있잖아. 자연의 이 환경에 훨씬 이거 알죠? 이건 뭐지? still 어, 바이바이에. <laughs> 그래서 이 훨씬 더 잘 적응을 했다라는 사실이에요. 뭐보다요? 우리가 적응했던 것보다요. have 출제요. 그렇지? 뭐가 아니요? do 아니에요. have adapted가 생략되어 있어요. 다음에. 그리고 있잖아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심지어 상상할 수도 없는 방식으로 적응을 해왔다는 것을 한 번 더 부연 설명해 주는 겁니다. 환경에. 됐습니까? 여기 <clears throat> 말고 이제 밑에 한번 따라갈게요. 자, 그래서요. It is true that, 자, that절은 진짜예요. 뭐냐면 we have done well to change our environment so that it is more suitable to us. But a study of other life forms uh, leads us to question why we must always change our environment instead of, uh, instead of adapting to it the way that other successful life forms have 라고 나와있어. 자, 그래서 봐봐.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의 환경을 바꾸는 일을 겁나 꽤 잘 해왔다라는 건 진짜야. 뭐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환경이 우리에게 좀 더 적합할 수 있도록. 까지 됐어. 어. So that의 it은 our environment야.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 환경이 우리에게 좀 더 적합할 수 있도록. 그건 맞아. 근데 다른 생명체의 어떤 형태를 가진 것들을 연구를 해보니까 이거는 우리가 우리가 왜 항상 우리의 환경을 바꿔야만 하는 것인가에 질문을 던지게 한다 이 말이야. 뭐 하는 것 대신에? 그 환경에 적응하는 것 대신. 그치? 그거 알아둬야. 아니야. 네. 이거는 다른 성공적인 어떤 생명체의 형태들이 했던 방식인 거지. 자, 여기 출제될 거예요. 어디랑? 위에랑 아래랑. 선행사가 way인데요. 위에는 목관이고 밑에는 목관처럼 생겼는데 관계부사. 여기 나올 거다. 알지? 어법으로 나온 게 너무 좋아. 자, 위에 <clears throat> 이 자리 외워요. 알지? 자, 이 that은 which로 바꿀 수 있어요. 왜? 이 that의 목적어가 없는 목관절이기 때문이죠. 근데 두 번째 이 that은 있잖아요. in which로 바꿔야 되는데 끝에가 have로 끝나거든요. 왜 have 다음에 목적어가 없는데 왜 여기는 목관절이 아니야? have 다음에 생략된 거 뭐겠어? adapt 한 글자면 it, 두 글자면 the environment. 됐어? 음. 것까지 같이 외워주세요. 쓸 수 있도록. 알았지? 이게 have인 것까지 기억. 절대 얘는 다시 한번 적어줄게요. which로 못 바꿔요. 알았죠? 만약에 그런다고 또 which 나왔다고 성급하게 이러지 말고. 끝에 in이 있으면 그게 생겨. 알겠지? 응. 자, 그 다음 perhaps we need a dose of humility and a shift uh, in perspective 라고 나와 있습니다. A dose of라고 하면 어느 정도의 라는 뜻이고요. 핑크 달아보세요. 내가 밑에다 뭐, 뭐 적겠냐?
인간이야. 이거는 너 그들이 가네? 넌 나에게 목욕밥을 줬어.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아마도 우리는 어느 정도의 겸손함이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관점에서의 변화가 필요할 거다. Maybe we simply are not the masters of this world. 아마 우리는 있잖아, 그저 이 세상의 주인이 아닐, 아닐지도 모른다. 그 다음. 자, a tree language. 나무 언어. Soil forms, 곰파, 아니, 흙곰팡이. 자, 아, 내가 진짜 이 정도의 상식과 지식을 계속 쌓고 싶지 않았는데 참 진짜 신기한 직업이야. 내가 흙곰팡이를 통해서 나무가 의사소통하는 걸 왜 알고 싶지 않았거든? <laughs> 자, 자, 봅시다. 토양균이요. 자, humans convey messages using spoken or written language to fulfill everyday, everyday needs. But the trees in the forest communicate with each other 이라고 나와 있어요. 인간은 말해서, 그러니까 언어를 말해서 아니면 써서라고 해도 되겠지. 나 이거 해석 어떻게 할 거야? 이제 고이 후반 들어가니까 그렇잖아. 읽는 그, 그러니까 직독하는 습관을 조금 바꾸려고 해봐요. 이가 이해가게 대신 정확하게. 됐어? 이거 사용하면 뭐야? 인간은 아까 고삼 애하고 수업할 때 지금 계속 그 말을 했거든. 보통 애들 해석을 이렇게 합니다. 물론 문장 구조 완벽하게 알고 단어를 완벽하게 아는 애들이. 인간들은 메시지를 전달한다. 말해진 언어와 쓰여진 언어를 사용해서. 해도 나쁘진 않아요, 사실. 하지만 좀 더 이해가 쉽게 하려면 인간들은 언어를 말하거나 아니면 써서 메시지를 전달한다 하면 훨씬 더 이해가 쉽다. 누구의 이해가? 나 자신의 이해가. 그러면 빠르게 무슨 말을 하는지를 알 수 있고 보통 영어는 같은 말을 다른 언어로 하는 지문들이 많기 때문에 끝까지 읽지 않고 중간 정도만 읽어도 감을 잡아버리면 밑에 있는 내용을 단어를 몰라도 된다. 이렇게. 그리고 읽는 속도가 무지하게 빨라진다. 밑에. 왜? 내가 아는 내용. 그치?
이런 연습을 좀 해봐요. 알았지? 자, 그래서 보자, 다시. 언어를 말하거나 써서 메시지를 전달을 하지. 어, 모두 일상생활에 욕구, 필요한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나 밥 좀 줘, 돈 좀 줘, 이렇게. 그치? 자, 그런데, 어, 숲에 있는 나무들이 서로 어떤, 어, 어, 어떻게 나무를, 자, 의사소통을 하기는 할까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지. 그래서, many scientists, including Professor 머시기자. 그래서, say trees can talk to each other using a network, a network of fungi in the soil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fungi. 자, 그래서 있잖아. 많은 과학자들. 자, 어, 머시기 대학교에 무슨 교수를 포함해서 이 사람들은 있잖아. 서로에게 말을, 나무가 서로에게 말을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한대. 여기 당연히 that 생략할 거고. 뭘 사용해서? 흙에 있는 어떤 균을, 균들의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말이지. 그치? 나무는 사용을 해요. 네트워크를 되는 게 아니라. 그치? 그래서 the interdependence relationship between trees and soil, as fungi, is well documented. 자, 그래서 나무와 어, 토양균 사이에 이런 상호 의존적인 관계는 문서로 잘 기록되어 있다. 다음, 그래서요. 자, these types of uh, fungi uh, cannot photosynthesis as synthesize in the dark. So they have to obtain carbon for survival. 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형의 어, 곰팡이들은 있잖아. 어두울 때, 어둠 속에서는 광합성을 할 수가 없어. Size, synthesize라고 하면은 어, 광합성을 하다예요. 알겠지? 자, 그래서 그것들은 이제 생존을 위해서 뭐를 흡수해야 돼? 어, 탄소를 획득할 필요가 있어. Meanwhile, 반면에, 한편, 저기 뚫어요. 한편. Carbon is provided by the tree roots in exchange for nutrients and water the fungi uh, bring to the tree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반면에 <clears throat> 저 탄소는 있잖아. 어, 나무 뿌리에 의해서 공급이 되기는 된대. 뭐에 대한 어, 대가로? 이 곰팡이가 나무에게 가져다주는 물과 그리고 영양소에 대한 대가. 그치? 자, 그래서 it's a symbiotic relationship between fungi and the uh, roots of a plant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단어 핑크색 달고 좀 알아주세요. 공생의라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 흙, 균이랑, 그러니까 그 흙 곰팡이랑 그리고 <clears throat> 토양균이랑 그 뭐야 식물의 뿌리 사이에 공생관계이다 이 말이지. 자, 그래서 여기가 니네 교과서에서 공부하는 grammar, 알겠지? 응. 슬슬 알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닥터 머시기 팀이 발견한 것은 바로 that절이다 이 말이야. 자, 숲에서의 나무들, 전 세계 숲에 있는 나무들이 어, 이 토양균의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서로 협동한다는 것이. 안 끝났어, 놀랍게도. 자, 그래서 they cooperate not only for resource transfer, but also for other purposes like defense signaling or recognition of their own kind. 다시만 볼게. 자, 그들은 있잖아. <clears throat> 자원의 교환이라고 할 때 transfer, 자원의 이동입니다. 그지? 자원을 교환하거나 아니면 defense signaling, 뭔가 방어를 알려줘. 그러니까 뭔가 방어해라 라고 신호를 보내거나 아니면 그들 자신의 종을 인식하는 것과 같은 다른 목적을 위해서 서로 협동을 한대요. 인간이 경고음을 소리치거나 아니면 아이들에게 아이들을 부르거나 하는 것처럼 말이죠. 까지 되시죠? 이 정도로 비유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communication signal, uh, signals are mostly sent out by the mother tree of the forest, according to Doctor Snow. 자, 그래서 이 의사, 의사 전달을 하는 이런 신호들은 있잖아. 보통 대개 나무, 어, 그 숲에 엄마 나무가 있나 봐. 그치? 그러니까 엄마 역할하는 나무에 의해서 보내져요. 아주 심해요. 자리 외워요. 네가 이걸 수동태인 걸 모른다는 게 아니에요. 자리 외워요. 자, 멋이게 일단. 자, 그래서 mother trees are large old trees with bigger root systems and bigger fungal network. 자, 그래서 이 못, 그러니까 나무, 엄마 나무들은 있잖아. 좀 더 커다란 뿌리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좀 더 커다란 어, 그런 토양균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크고도 아주 오래된 나무들이다 이 말이지. 그래서 when they get seriously injured, 그들이 아주 심각하게 부상을 얻으면, 부상을 입으면 uh, they dump carbon into the network and increase secretion of uh, warning chemicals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secrete, secrete 발음이 비슷한데 secrete에 e 붙이면 분비하다요. 그치? 화학물질 등을 분비하다, 그다음에 감추다, 은닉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Secretion이라고 하면은 분비나 분비물을 말해요. 자, 그래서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심각하게 그 나무들이 부상을 입으면 그들은 그 네트워크에 탄소를 버려. 그런 다음 경구, 경구성의 어떤 화학물질의 분비를 늘리는 거지. However, 하지만 if the network is sever, severe 발음이 됐어? Sever라고 하면 절단하는데 끝에다가 아, 이 하나 더 붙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뜻이 되거든요. 얘도 조심. 그래서 얘랑 얘랑 단어 핑크 좀 바꿔주세요. 그래서 하지만 이 네트워크가 만약에 절단이 되면 신호는 어, 보내줄 수가 없고 그리고 이 탄소로 또한 전송이 될 수가 없겠지. 그치? 자, 그래서 mother trees can also recognize whether a young tree nearby is the same species. 자, 그래서 이 엄마 나무들은 있잖아. 또한 그 어린 근처에 있는 어린 나무가 같은 종인지 아닌지를 인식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너 이거 알지? Whether 나오면 or not이 앞에 와도 되고 뒤에 와도 되고. 왜 모르지? 이 말을 많이 했는데 죽을래? Whether가 나오잖아. 그러면 or not 이렇게 써도 되고 whether or not. 근데 if가 나오잖아. 명사절일 때 말하는 거지. 말, 말하는 거거든 지금. 명사절이면 if도 가능하잖아. 동사의 목적어로. 그지? 그럴 때는 if가 나오면 or not이 뒤에 바뀌는 거야. If or not은 없어. 이해가요? 어, 그것도 하나 적어주시고.
자, 그래서요. When it is the same kind. 자, 그게 만약에 그 근처에 있는 어린 나무가 같은 종이야. 그러면 they favor it by feeding and protecting it uh, uh, through their rich network. 그것들은 있잖아. 엄마 나무들은 그 어린 나무를 되게 호의를 베푼다 이거지. 그지? 자, 뭘 하면서 그들의 풍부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 먹이를 주고 보호해주면서. 자, 그래서 if a sense, 아, in a sense, 어떤 의미에서는 이란 뜻이야. 자, 그래서 이 토양균 네트워크는 어, 나무가 말할 수 있게 해주는 매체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드디어 끝났어. 어휴. 문제 풀어요.
저 배터리가 없어서.